원빛 사주의 2026년 병오년 2월 경인월 운세 예보입니다. 병오년의 출발 총성이 터졌다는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매년 인월 즉 2월은 시작의 기운으로 병오년의 경오월은 우리에게 그 의미가 사뭇 다르게 다가올 것입니다. 병오년의 모든 사건의 단초가 바로 이번 달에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그 타임라인을 간략하게 말하자면 경인월에 벌어지는 일들은 병오년의 오화와 경인월의 인목이 반합을 이루고 갑오월 6월의 정점에 이르며 가시화되어 10월인 무술월 술토로 삼합의 완성으로 일이 마무리된다는 의미입니다. 인오술은 화오행의 삼합으로 삼합이라 함은 목적성을 가진 합이며 사회의 합임으로 사업이나 취업, 자격증 등을 준비한다면 이 삼합의 타임라인에 맞추는 것이 순리에 맞아 결과를 내기 수월하다는 의미입니다. 기축월이 을사년을 정리하는 기운으로 정리를 잘했다는 것은 가지치기와 본인의 객관화가 끝났기에 진짜 자신이 승부를 걸만한 이슈만 남게 된다는 것이죠. 이 기축월을 활용하는 것이 조금 미숙했던 사람은 목화가 많은 사람으로 정리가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주변 어른이나 선배의 진심 어린 조언 또는 조직에서의 나의 입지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보신다면 답이 나올 것입니다. 혹시 주변인 중에 수나 금이 많은 사람이 있나요? 그분들의 조언이 특히 유효할 것입니다. 1월은 어느 때보다 그 정리가 중요한 시기였으며 큰 무리가 없었다면 기축월 중순부터 의욕이 떨어지는 식으로 자연스레 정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1월에 계획한 것을 실행한 것들 중 작심삼일이 되어 버린 일들로 실망감이 들었나요? 어쩌면 그 작심삼일로 끝나버린 이슈들이 기축월을 잘 보냈다는 증거가 될 수 있답니다. 그러나 여전히 미련이 남은 것이 있다면 잘 살펴 정리하고 병오년 집중할 세 가지의 주제를 잡아보세요. 그렇게 선택한 그 주제에만 매진하는 병오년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에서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자신이 과거부터 꾸준히 해왔던 손에 익은 일이 성취의 가능성을 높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임인년에 시작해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는 일을 들 수 있습니다. 병오년은 전혀 알지 못하거나 어설픈 의욕은 독이 되는 해이기도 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병오년은 음과 양이 극단으로 치닫기에 양극화가 심할 것입니다. 야생마를 적토마로 만들어 올라타느냐 마느냐의 기로라고나 할까요? 그러니 자신에게 가장 적합하고 잘 다루는 기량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경인월을 잘 살펴보세요. 자신이 2월에 무얼 했으며 어떤 것이 가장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것인지에 대한 영감과 집중, 추진력이 드디어 갑오월에 드러날 것입니다. 이때의 정의 방향이든 부의 방향이든 그 향방이 표면 위로 드러날 것입니다. 사주는 자연학이기에 긍정도 부정도 없는 운동성을 나타낸 뿐이며 그것을 긍부정으로 판단하는 것은 결국 인간의 시점일 뿐입니다.
인생사 새옹지마인 것처럼 생의 긴 호흡에 현재만 살 수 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순간순간을 길흉이라 판단하고 좋다거나 나쁘다 할 수 있을까요? 좋고 나쁜 것은 없습니다. 다만 자연의 주기에 따라 나아갈 때와 휴식을 취해야 할 때가 있을 뿐이지요. 다음 영상에서는 각 십천간의 경인월 운세 예보를 전하겠습니다. 기축월이 아직 남아있으니 병오년을 위한 마무리와 정비를 해두세요. 드디어 병오년의 시작인 경인월입니다. 뜻하시는 바 이루어지는 한 해 되시길 빕니다.